부츠 전용 슈트리 사용하기. 도어에 거치된 부츠 전용 슈트리를 꺼내주세요. 슈트리의 손잡이를 잡고 앞으로 당겨 에어 홀 홈에서 빼주세요. 슈트리를 도어에 거치해주세요. 상단 선반은 앞으로 완전히 빼낸 뒤 뒤로 넘겨 거치해주세요. 토출구가 전면을 향하게 하여 중간 선반의 부츠 전용 슈트리를 딸깍 소리가 나도록 장착해주세요. 부츠 전용 슈트리를 신발 길이에 맞게 2단으로 조절하여 사용하세요. 신발을 장착하기 쉽게 부츠 전용 슈트리를 가볍게 잡고 앞으로 기울여 부츠를 거치해주세요. 신발을 거치한 후 다시 수직으로 바르게 세워주세요. 전원을 켜고 코스 선택 버튼을 눌러 원하는 코스를 선택하세요. 원하는 옵션을 선택하세요. UV 살균 기능은 기본으로 선택됩니다. 동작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 시작하세요.